자비로운 말씨가 복을 부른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음의 평안을 찾아주는 한 줄 위로입니다. 오늘 저는 인생의 황혼기에 들어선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가장 중요하고 간절한 화두 하나를 던지며 시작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남은 삶의 행복, 평안 그리고 다음 생의 인연까지도 사실은 여러분이 무심코 내뱉는 말 한마디에 달려있다는 진리 말입니다. 저는 지금 단순히 좋은 말만 하자는 덕담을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그 핵심에 있는 업의 인과가 바로 우리의 언어 습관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이치를 함께 깨닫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아온 오랜 세월만큼이나 마음속에 쌓아놓은 번뇌와 고민들이 있습니다. 왜 수행을 해도 마음이 쉽게 평안해지지 않고 걱정은 끊이지 않는 것일까요? 많은 불자님들이나 도반님들을 만나보면 이 한 가지 질문 앞에서 머뭇거립니다. 그 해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우리가 입으로 지은 업의 무게 때문입니다. 우리의 입은 복을 짓는 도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가장 쉽게 악업을 짓는 도구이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몸으로 짓는 업, 입으로 짓는 업, 마음으로 짓는 업을 말씀하셨는데 이 중에서 입으로 짓는 구업이 얼마나 무서운지 우리는 쉽게 잊고 삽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람들은 하루에 수많은 말을 하면서 그 중에서 70% 이상이 불평, 비난 혹은 후회 같은 부정적인 내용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하루 종일 번뇌에 시달리고 입은 그것을 따라 부정적인 말을 쏟아냅니다. 이것이 바로 끊임없이 고통의 씨앗을 심는 악업의 순환고리입니다. 우리의 입이 내뱉는 말은 허공으로 사라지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듣는 사람에게 영향을 주고 결국 자신의 잠재의식에 가장 강력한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이 나는 복이 없어라고 말하면 잠재의식은 네 알겠습니다. 주인님은 복이 없는 사람입니다 하고 그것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움직입니다. 이것이 바로 업의 인과입니다. 말은 우리의 마음을 묶는 끈이 됩니다. 제가 오랜 세월 수행하는 많은 분들을 보면서 느낀 것은 진정으로 평안하고 복을 지은 분들의 공통점은 그들이 지혜로운 말씨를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내가 늙어서 할 수 없다라는 말 대신 이 나이에도 수행할 수 있음에 감사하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이 나를 힘들게 한다라는 말 대신 모든 것이 나를 깨우치게 하는 스승이다라고 말합니다. 이 작은 말의 습관이 그들의 남은 삶을 평온과 지혜로 채웠습니다. 말은 단순히 생각을 표현하는 도구가 아니라 업을 짓는 도구이며 복을 부르는 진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불행하다고 규정하는 사람과 감사하다고 규정하는 사람 중 누가 더 평화로운 노년을 보낼까요? 당연히 감사와 긍정의 말을 습관처럼 사용하는 분일 것입니다. 여러분의 현재 모습은 과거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심은 말의 씨앗이 자라난 결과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통해 우리 시청자 여러분 모두가 자비로운 언어를 사용하여 남은 삶을 평안과 깨달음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힘을 얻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다음 내용에서는 우리의 복을 막는 네 가지 구업에 대해 알려드리고 이 구업을 짓지 않고 참된 복을 짓는 3단계 수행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단어가 곧 공덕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귀한 가르침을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다음 내용으로 함께 넘어가겠습니다. 자비로운 말씨가 복을 부른다. 구업을 짓지 않고 복을 짓는 3단계 수행법. 자, 이제 우리가 평생 지어온 입의 죄 즉 구업을 씻어내고 남은 생에 복덕을 쌓는 구체적인 실천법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수행법은 어렵지 않으니 마음을 열고 따라와 주십시오. 우리가 흔히 짓는 네 가지 입의 죄를 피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삶은 평화로워집니다. 이 네 가지 잘못된 말들을 알아차리고 복을 짓는 언어로 바꾸는 지혜를 구하십시오. 복을 막는 네 가지 잘못된 말. 첫째, 거짓되거나 속이는 말. 진실이 아닌 것을 말하면 당장은 편할지 몰라도 결국은 더 큰 마음의 짐을 지게 됩니다. 거짓의 말은 신뢰를 무너뜨려 좋은 인연을 잃게 만듭니다. 수행 항상 바른 말을 하려는 정진을 하십시오. 모르는 것에 대해서는 아는 채 하지 않고 모른다고 솔직히 말하는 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둘째, 이간질하거나 헐뜯는 말. 남을 헐뜯거나 비방하는 말은 내 마음의 질투심과 분노를 키우는 독약입니다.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들추어내는 것은 내가 스스로 악업의 씨앗을 뿌리는 행위입니다. 수행 다른 사람의 좋은 점과 장점만을 보려고 노력하십시오. 험담을 듣게 되더라도 귀를 닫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 침묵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큰 공덕을 쌓는 길입니다. 셋째, 거칠고 듣기 싫은 악담. 분노를 실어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거친 말은 결국 자신에게 고통으로 되돌아옵니다. 화가 나서 내뱉은 말이 다음 생의 인연까지도 해치게 됩니다. 수행 화가 날 때 말을 뱉기 전에 잠시 세 번 숨을 크게 쉬십시오. 그리고 그 자리에 자비심을 일으키려 노력하십시오. 내 입에서는 항상 부드럽고 따뜻한 말만 나오도록 다짐하십시오. 넷째, 헛되고 의미 없는 잡담. 목적 없이 시간을 낭비하거나 남을 비웃는 쓸데없는 잡담은 마음의 고요함을 깨뜨리고 수행할 기회를 빼앗습니다. 꼭 필요하지 않은 말은 아끼는 것이 지혜입니다. 수행 말을 줄이고 침묵의 힘을 배우십시오. 꼭 필요한 말만 골라서 하고 대부분의 시간에는 자신의 호흡이나 진언에 집중하십시오. 마음의 씨앗을 바꾸는 3일 정진. 우리의 말 습관은 오랜 세월 굳어진 것입니다. 이것을 바꾸려면 꾸준한 정진이 필요합니다. 단 3일 동안만이라도 집중하여 말 수행을 해보십시오. 방법. 아침에 일어나면 종이에 오늘 내가 지킬 자비로운 말 한 가지를 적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오늘 모든 이들에게 덕을 베푼다.
하루 일과 중에 잘못된 말이 입 밖으로 나오려 할 때, 혹은 나쁜 생각이 떠오를 때 즉시 염주를 잡고 나무아미타불 혹은 관세음보살을 세 번 마음속으로 간절히 염하십시오. 이것이 구업의 습관을 끊는 가장 빠른 수행입니다. 저녁에는 내가 오늘 의식적으로 사용한 고마운 말, 감사한 말 5가지를 떠올립니다. 그리고 오늘 지은 실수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참회 기도를 드립니다. 이 과정을 통해 잠재의식은 선한 업의 길을 기억하게 됩니다. 불성을 일깨우는 진언 수행. 말 수행의 마지막은 확언, 즉 내가 가진 불성을 깨워 올바른 업을 확립하는 것입니다. 매일 고요한 시간에 편안히 앉아 다음과 같은 진언과 같은 확언을 반복하십시오. 소리내어 말할수록 좋습니다. 나는 이미 지혜와 평안이 가득한 존재이다. 나는 모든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힘을 가졌다. 나의 입으로 하는 말은 모두 선하고 복된 씨앗이 된다. 이때 단순한 희망이 아닌 이미 이루어진 진리임을 확신하십시오. 여러분의 이 확신이 바로 마음속 불성을 일깨우고 영원한 평온의 업을 짓게 할 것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선택한 선한 업을 흔들림 없이 지속시키고 참된 마음의 평화를 얻는 깊은 명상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자, 여러분, 우리가 앞서 이야기했듯이 우리의 말이 바로 업을 짓는 가장 빠르고 강력한 도구라는 사실을 이제는 마음으로 받아들이셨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왜 우리는 알면서도 자꾸 부정적인 말, 번뇌의 말을 반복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그 습관적인 부정의 말이 우리의 남은 인생에 어떤 악영향을 미치는지 그 인과 관계를 명확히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깨달음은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업의 인과는 사실 아주 단순한 자연의 법칙과 같습니다. 마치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농사의 원리와 같습니다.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여러분의 밭에 심는 씨앗입니다. 좋은 말, 감사하다는 말, 평안하다는 말을 심으면 그 열매는 당연히 평안과 감사라는 복덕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그 밭에 불평불만 한탄이라는 독초의 씨앗을 심으면 여러분의 삶은 당연히 독초로 가득 찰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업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복이 없어서 이런 일이 생겼지, 혹은 나에게는 왜 이렇게 어려운 일만 닥칠까? 하지만 불교의 인과론은 그 순서를 뒤집습니다. 이런 어려운 일을 겪고 있는 것은 과거에 내가 심은 좋지 않은 말과 생각의 씨앗 때문이다 라고 말입니다. 현재 여러분이 겪는 모든 고통과 번뇌는 그 원인이 외부에 있지 않고 자신의 말과 행위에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수행의 시작입니다.
일상 속에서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부정적인 언어 습관은 마치 댐에 난 아주 작은 균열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눈에 띄지 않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 작은 균열을 통해 물이 새어나가고 결국에는 그 댐 전체를 무너뜨려 소중한 삶의 터전을 잃게 만듭니다. 우리의 에너지와 복덕이 바로 이 언어의 균열을 통해 새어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짓는 부정적인 언어 습관을 좀 더 구체적인 예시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예시를 들으시면서 혹시 내가 이 말을 습관처럼 쓰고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를 비추어 보십시오. 첫째, 나는 못해 혹은 나는 복이 없어. 이 말은 자기 자신을 부정하는 구업입니다. 이 말을 반복하는 순간 여러분의 잠재의식은 나는 무능력하다, 나는 불행하다는 가르침을 받습니다. 잠재의식은 주인의 명령에 복종하기 때문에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뇌는 정말로 일을 못할 이유, 복이 없는 이유만 찾아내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기회나 좋은 인연이 다가와도 여러분의 마음속에서는 내가 뭘 할 수 있겠어라는 목소리가 먼저 나와 스스로 그 문을 닫아버립니다. 이것은 자승자박입니다. 스스로 자신의 복을 걷어차는 업을 짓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 에휴 사는 게 다 그렇지 뭐. 이 말은 삶에 대한 체념의 구업입니다. 이 말을 내뱉는 순간 우리는 삶의 모든 가능성과 희망을 포기해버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삶은 고통이지만 그 고통을 벗어날 수 있는 길이 분명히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하지만 다 그렇지 뭐라는 말은 그 길을 찾아 나설 용기조차 꺾어버립니다. 체념의 말은 우리의 마음을 나태하게 만들고 발전과 성장이라는 선업을 짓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불안하다고 느끼신다면 혹시 내가 삶을 포기하는 이런 체념의 말을 습관처럼 쓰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야 합니다. 셋째, 세상 탓, 남 탓하는 비난의 말. 우리가 힘들거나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가장 쉽게 짓는 구업은 남을 원망하고 세상을 탓하는 말입니다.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다. 정치가 엉망이라 살기가 어렵다. 남을 비난하는 말은 일시적으로는 시원할지 모르지만 그 분노와 미움은 결국 고스란히 자신의 마음에 상처를 남깁니다. 비난의 말은 스스로의 마음을 평화롭지 못하게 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악화시켜 외로움과 고통의 인연만을 쌓게 합니다. 비난의 업은 자신과 타인 모두에게 괴로움을 주는 가장 독한 업입니다. 넷째, 아까워 아까워 혹은 돈이 없어서. 이 말은 결핍을 부르는 구업입니다. 돈이나 시간을 쓸 때마다 아깝다고 말하는 습관은 우리의 잠재의식에 나는 항상 부족하다는 인식을 심어줍니다.
불교에서는 보시의 공덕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보시란 단순히 재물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넉넉한 마음을 나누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깝다는 말은 그 넉넉한 마음을 가로막고 가난과 결핍이라는 씨앗을 심게 합니다. 실제로 부유하고 평화로운 사람들은 돈을 쓸 때도 나에게 더 큰 복으로 돌아올 것이다, 혹은 덕분에 잘 썼다는 감사의 언어를 사용합니다. 여러분의 통장에 복이 들어오기를 원한다면 먼저 입으로 풍요의 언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무심코 짓는 부정적인 말 습관은 다음과 같은 악순환을 만들어냅니다. 1단계 부정적인 말을 한다. 2단계 그 말이 자신의 잠재의식에 부정적인 명령을 내린다. 3단계 잠재의식은 그 명령대로 부정적인 현실을 끌어당긴다. 4단계 부정적인 현실을 겪고 다시 부정적인 말을 반복한다. 이 고리를 끊지 못하면 우리의 삶은 영원히 고통과 번뇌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업의 인과론을 깨닫는다는 것은 이 고리가 있다는 것을 명확히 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우리의 몸이 음식을 먹어야 살 수 있듯이 우리의 마음은 말을 먹고 삽니다. 여러분이 하루 종일 불평과 비난을 마음의 양식으로 삼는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병들고 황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감사와 평온의 말을 양식으로 삼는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날마다 건강해지고 평안의 지혜가 깃들게 됩니다. 노년의 평안은 재산에 많고 적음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평화에 달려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평화는 입으로 짓는 선업에서 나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부터라도 내가 어떤 말을 주로 하고 살았는지 깊이 성찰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부정적인 언어 습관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어려운 열매를 맺게 했는지 솔직하게 마주하십시오. 그것을 마주하는 용기가 바로 업의 사슬을 끊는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말이 얼마나 강력한 업의 씨앗인지 그 인과의 이치를 깊이 성찰했습니다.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불평과 비난의 말이 우리 스스로에게 고통과 번뇌라는 악업을 짓게 한다는 사실을 명확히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 악업의 고리를 끊고 선업을 쌓아 평안과 복덕을 부르는 3단계 수행법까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마음속으로 정리해 봅시다. 첫째, 업의 인식. 우리의 모든 말은 허공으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잠재의식, 그리고 주변 인연에 그대로 새겨지는 복을 짓는 도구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내가 내뱉는 말이 곧 나에게 돌아온다는 진리를 깨닫는 것이 모든 변화의 시작입니다.
둘째, 언어의 정진. 복을 막는 네 가지 잘못된 말인 거짓, 헐뜯음, 악담, 헛된 말을 끊고 대신 바른 말, 화합의 말, 온화한 말, 유익한 말을 사용하려는 3일 정진을 시작하십시오. 단 3일의 노력으로도 여러분의 마음은 놀랍도록 평안해질 것입니다. 셋째, 불성의 확신. 매일 아침 저녁 고요히 앉아 나는 이미 지혜와 평안이 가득한 존재이다와 같은 확언을 통해 여러분 안에 있는 불성을 일깨우십시오. 여러분의 확신이 곧 여러분의 업을 영원한 평안의 길로 인도할 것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우리는 수많은 재물을 모으려 애쓰지만 진정으로 소중한 것은 마음의 평화입니다. 이 마음의 평화는 외부의 조건이나 재산이 아니라 바로 자신의 입으로 짓는 선한 업에서 비롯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 복을 짓는 참된 진언으로 사용하십시오. 이 세상 모든 일은 인과로 이루어지며 그 인과를 바꿀 수 있는 힘은 오직 우리 자신에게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은 이미 업의 설계자가 되기로 결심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 결심을 저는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이 가장 먼저 바꾸고 싶은 부정적인 말, 습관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것을 어떤 긍정적인 복된 말로 바꾸어 정진하고 싶은지 아래 댓글에 조용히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은 다른 도반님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귀한 가르침이 여러분의 삶에 지혜의 등불이 되었기를 발원합니다. 저희 채널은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수행과 삶에 도움이 되는 깊은 명상법, 즉 오늘 예고해드린 선한 업을 흔들림 없이 지속시키는 구체적인 명상법에 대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